주식 투자 심플하게 충분하게 STEPS.
투자자 입장에서 빠르고 정확한 시황을 전달드릴 최경진의 퀵시황입니다. 시간이 갈수록 개별 종목 장세가 짙어지는 것 같습니다. 오늘 어떠셨나요?
네, 오늘은 고정관념이라는 거를 지식백과에 오늘 찾아보니까 특정 집단 사람들의 과잉 일반화 또는 부정확하게 일반화된 신념이라고 되어 있습니다.
네, 오늘도 바로 질문 드리겠습니다. 시장이 하루는 올라가고 하루는 밀리고 있습니다. 미국 시장 영향을 받지 않는 건 무엇 때문일까요?
우리가 선행을 하고 있는 건지, 뭐 일단 우리가 오르고 나서 미국 시장이 오르는 경우가 최근에 많고 우리가 빠지면 또 미국 시장이 빠지는 그런 경우가 있었는데, 방금 말씀드렸던 고정관념이라는 게 시장에 지금 있어요. 예. 연준이 금리를 올린다 그러면 무조건 파는 겁니다. 그리고 하루 오르면 내일은 빠진다, 이렇게 생각을 하는 거죠. 예. 아직 바닥에서 벗어나지 못했기 때문에 그런 생각이 자리 잡고 있는 거고, 그거를 깨트리기 위해서는 뭔가 다른 변화가 시장에서 나타나야 되는데 아직은 그런 변화가 나타날 만한 그런 조짐이 없다. 어제 그 상하이 전면 개방 뭐 이런 얘기가 있었는데, 그걸 믿지 못한다라기보다는 그거 외에 다른 또 뉴스에는 정부에서 발표하는 그 코로나 봉쇄의 완화 뉴스, 이것만 믿어서는 안 된다라는 또 그런 또 뉴스가 있었어요. 그리고 어제 그 상하이 시장이 그거 홍보 영상 혹시 보셨는지 모르겠지만, 네. 버텨서 이겨야 된다, 뭐 하여튼 이런 식으로, 네. 봉쇄를 미화시키는 듯한 그런 영상이 나왔는데, 하여튼 전면적으로 일단 점차적으로 개방을 할 것이다, 봉쇄를 완화할 것이다, 이렇게 얘기를 했는데, 사실 뭐 시장에서 신뢰가 그렇게 많이 있는 건 아닌 것 같습니다. 오늘 뭐 시장은 어제 올랐으니까 그냥 오늘은 빠진다. 연준이 또 금리 얘기했으니까 오늘은 팔아야 된다. 그거 이상은 없는 것 같네요. 네. 일단 뉴스를 보면 인도네시아의 그 4월 무역 수지 나왔는데 75억 달러 나왔어요. 지난번보다 좀 많았고, 영국의 3월 실업률 3.7%, 지난번에 3.8%였는데 떨어졌고, 노동 생산성은 마이너스 0.7이 나왔어요. 인도의 4월 도매 물가는 식품이 8.35%, 연료는 38.66%, 도매 물가 인플레이션은 15.08%. 네. 인도도 지금 도매 물가가, 네, 인도는 이상하게 도매 물가를 이렇게 공개를 합니다.
유럽의 1분기 성장률 2차 추정치가 나왔는데 지난번하고 똑같이 0.3% 이렇게 나왔고요. 이탈리아 4월 인플레이션이 별로 중요하지는 않는데 빠졌어요. 예, 월간으로 마이너스 0.1%가 나왔습니다. 예. 큰 의미가 있는 건지는 모르겠지만 어제 유럽의 국가들의 그 금리가 급등했어요. 거의 뭐 한 10, 12, 11, 12, 많게는 15bp 정도까지, 예, 오른 나라들이 있었는데 그리스는 4bp 올랐거든요. 네. 하여튼 그것 때문에 제가 뭐 좀 이게 바닥이다라고 또 생각을 하게 됐는데 하여튼 뭐 이탈리아 인플레이션 있었고 미국의 4월 소매 판매가 월간으로 0.9%가 늘었다. 지난번은 1.4%였고 이게 연간으로는 8.2%예요. 자동차 제외는 0.6% 늘었다. 이렇게 얘기를 했어요. 이게 호재가 돼서 주가가 올랐다. 이런 얘기를 했는데 이걸 호재로 해석할 수 있을까 싶거든요. 물론 이제 미국 경제가 강하다. 지금 현재 인플레이션에서도 소비를 한다. 이렇게 생각을 하는 건데 그러면 물가가 안 빠지는 거지 않습니까? 네. 이걸 과연 호재로 생각할 수 있을까? 이것 때문에 올랐다라고 얘기할 수 있을까 하는 거죠. 그리고 미국의 5월 14일 레드북 지수가 있었는데 12.7%. 요거는 또 소비가 조금 줄어드는 듯한 그런 지난번이 13.1%였거든요. 그리고 연준 위원회 어제 5명이 나와가지고 블라드, 하커, 파월, 그리고 메스터, 에반스 이렇게 5명이 나와서 얘기했는데 뉴스로 지금 나왔던 뉴스는 그 사람은 블라드가 9시 반 정도에 했고 그리고 파월이 3시 정도 했어요. 파월이 연설을 하고 나서 주가가 이렇게 확 밀렸다가 많이 밀리지 않았어요. 밀렸다가 바로 회복을 해버리죠. 네. 그럼 그거를 봤으면 우리나라도 올라야 되는 거거든요. 네. 물론 아침에는 올랐죠. 아침에는 올랐는데 이게 고정관념이라는 게 있다는 겁니다. 네. 그리고 미국의 4월 산업 생산은 월간으로 1.1%, 지난번은 0.9%였는데 연간으로는 6.4%, 지난번은 5.4%였어요. 네. 산업 생산도 미국은 괜찮다, 아직은. 네. 계속 침체 얘기하고 있는데 경제 지표는 계속 좋게 나오고 있어요. 네. 그리고 4월 설비 가동률, 미국의 설비 가동률은 상당히 놀라운 수치를 기록하고 있는데 79%가 나왔어요. 이게 지난번은 78.2%였거든요. 네. 79%. 기업 재고가 2%로 지난번 1.8%보다 조금 늘었고 소매 재고는 2.5%로 지난번 1.6%보다 늘었다. 자동차의 재고도 증가했어요. 네. 그리고 미국의 5월 그 전미 주택 그 협회에서 주택시장 지수 69가 나왔어요. 지난번 77이었는데 상당히 많이 빠졌다. 네. 그리고 오늘 아침에 일본의 1분기 GDP 성장률은 마이너스 분기 단위로 마이너스 0.2%, 지난번 0.9%였는데 예, 이번에 마이너스가 나왔어요. 물가 지수도 연간으로는 마이너스 0.4%가 나왔습니다. 예.
그리고 중국의 4월 주택가격 지수는 연간으로 0.7%, 지난번은 1.5%였는데 상승폭이 많이 둔화됐다. 예. 뭐 오늘 중국 관련돼 가지고 부동산 관련된 뉴스가 있었는데, 하여튼 그 차이신에서 4월 말까지 중국 부동산 개발업체 신규 투자액이 마이너스 2.7% 감소했다라고 얘기를 했어요. 네. 뭐 요런 뉴스도 있었는데 하여튼 주택시장 가격이 상승폭이 둔화되고 있다. 이게 살아나질 않고 있다. 이런 거거든요. 네. 그리고 어제 그 JP모간이 어제 중국의 홍콩이 3% 넘게 이렇게 많이 올랐어요. 그래서 그 왜 올랐는지 그냥 이게 봉쇄 완화 뉴스 때문에 올랐는지 사실 조금 긴가민가 했는데 어제 JP모간이 중국 빅테크 17개 기업의 목표 주가를 다 상향했어요. 상당히 많이 상향을 했는데 규제 완화가 빠르게 진행되고 있다라는 이유로 상향을 했습니다. 텐센트가 원래 470 홍콩 달러였는데 이거를 265 홍콩 달러였는데 470달러로 상향했고요. 알리바바는 75였는데 130 홍콩 달러로 상향했고, 메이탄은 105였는데 225로, 예, 2배 이상. 징둥 같은 경우는 155에서 235 홍콩 달러로 상향했어요. 이것 때문에 어제 홍콩 빅테크 쪽, 그 홍콩 테크 쪽이 많이 올랐거든요. 네. 이게 영향이 좀 있지 않았을까 하는 생각도 듭니다. 네. 그리고 중국의 4월 재정 수입이 마이너스 41% 급감했어요. 네. 재정 수입이 급감했다. 이 중국의 재정 수입의 상당 부분을 차지하는 게 국유 토지 매각인데, 그 부가가치세 이거 저기 지원해준다 해가지고 8천억 위안을 환급을 해줬거든요. 그걸 빼더라도 마이너스 5.9% 감소했다. 예. 이게 지금 1월부터 4월까지 국유 토지 매각이 1조 5천억 위안인데 이게 마이너스 29.8%예요. 예. 30%나 빠졌다는 얘기죠. 이러니까 뭐 재정 수입이 줄어들 수밖에 없다. 그리고 4월 달에는 이게 마이너스 37.9%라는 거죠. 예. 이게 하락폭이 더 확대됐다. 이렇게 얘기를 했거든요. 네. 중국 같은 경우가 최근에 미국채를 매각을 좀 했는데, 3월 달에 그 미국채를 제일 많이 판 나라는 일본이에요. 한 790억 달러 정도 팔았다고 그렇게 나왔던 것 같은데, 뭐 중국 같은 경우는 한 260억 달러 정도를 팔았어요. 왜 팔았느냐 그랬더니 뭐 금리가 급등해가지고 채권 손실이 발생하니까 그거를 좀 줄이려고 팔았다 뭐 이렇게 얘기를 했는데, 뭐 정치적으로 해석하는 사람들도 있었는데 하여튼 돈이 좀 필요하지 않겠습니까? 지금 이거 고정자산 투자 정부 지출을 늘려야 되는데 이 재정 수입은 급감하고 있고 하니까 뭐 채권 팔아가지고 뭐 돈을 좀 충당할 수도 있는 거죠. 네.
그리고 미국이 러시아 그 석유 금수 조치 요거 안 되니까 요거 대신에 가격 상한제 아니면은 관세를 부과하는 거를 G7에서 논의하겠다 이런 식으로 얘기를 했어요. 네. 요거 되면은 일단 뭐 그 러시아가 가져가는 수익이 많이 줄어들 수 있다 뭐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미국 뉴욕시에서 그 보건당국에서 실내 마스크 착용을 다시 권고했어요. 네. 확산되고 있습니다. 지금 또. 그 BA4, 뭐 BA5 뭐 이게 변이가 계속 나오고 있는데 이번에 북한에서 그 퍼지고 있는 코로나가 지금 우려되는 거는 변종이 나올 가능성이 있는데 예상이 불가능하다. 백신을 안 맞았기 때문에 어떤 식으로 변이가 될지 알 수 없다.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어요. 네. 그리고 뱅크 오브 아메리카가 지금 현재 그 고객들 현금 비중이 2011년도 9.11 사태 터졌을 때 그때 이후로 최대치라고 얘기를 했습니다. 네. 비중을 많이 늘리고 있다라는 거죠. 지금 현재 아직은 지금 투자를 결정하지 못하고 있다. 관망을 하고 있다라고 보여지는데 요거하고 관련돼 가지고 오늘 블룸버그에서 JP 모건하고 UBS의 뭐 전략가들이 나와서 인터뷰한 내용에 지금 현재 시장 유동성 고갈, 요게 시장 변동성을 더 키울 위험이 있다라고 얘기를 했어요. 지난번에 연준이 그 얘기했잖아요. 시장 유동성이 작년 연말부터 줄어들기 시작했다. 어느 부분에서? 미 국채 발행 시장에서 줄어들었다고 얘기를 했잖아요. 네. 근데 뭐 이거 또 얘기하는데 지금 엔화가 강세로 지금 오늘도 조금 떨어졌는데 엔화가 강세로 가면 시장의 유동성이 부족하다라는 인식이 생기거든요. 하여튼 그런 것도 지금 시장에 영향을 준다라고 봐야 될 것 같습니다. 네. 그리고 그 미국 재무부가 셰브론이 그 얼마 전에 베네수엘라에 막 이렇게 찾아가고 이렇게 했는데 또 정부에서 셰브론한테 베네수엘라에서 그 석유를 얼마나 가져올 수 있느냐 물어봤다고 제가 그때 뉴스에 한번 기억하시는지 모르겠지만 그래서 20만 배럴 정도 가져올 수 있다 뭐 이렇게 얘기를 했는데 요거 재개 원유 사업 재개하는 거 논의를 허가를 해줬어요. 네. 일단 뭐 이게 뭐 베네수엘라가 사실 석유 최대 매장 국가거든요. 네. 근데 제재 때문에 생산량이 너무 많이 급감해 있는 상태죠. 예. 근데 바로 늘릴 수는 없겠지만 그리고 지금 미국 의회에서도 이런 국가들하고의 거래를 절대 하면 안 된다라고 얘기를 하기 때문에 뭐 크게 늘리지는 못하겠죠. 그리고 이제 그 연준 위원이 아마 이 발언이 중요하다고 생각되는데 미국 시장이 어제 이렇게 크게 올라서 시작을 했잖아요. 2% 정도 올라서 시작을 한 걸로 아는데 하고 나서 바로 빠져서 12시 정도에 바로 빠졌거든요. 바로 빠졌는데 이때 그러면 뭐 뉴스가 있었느냐? 그때는 뉴스가 없었는데 다만 그냥 그 올랐으니까 차익 실현이 나오지 않았을까. 그래서 이게 빠졌다가 바로 올라가거든요. 예. 그때 이제 불라드가 무슨 얘기를 했는데 이 불라드가 한 얘기를 가만히 보면 뭔가 기조가 바뀌었다라고, 원래 이 사람이 이렇게 얘기하는 사람이 아니었잖아요. 네, 엄청나게 강하게 얘기하던 사람이었죠.
이 사람이 미국 경제가 최소 18개월 동안 추세 이상의 속도로 성장을 지속할 것이라고 얘기를 했어요. 근데 이게 좀 이상하다고 생각을 해야 됩니다. 왜냐하면 연준 위원이 18개월 이렇게 특정된 어떤 그 기간이나 어떤 폭이라든지 이런 거를 절대 얘기하지 않거든요. 이렇게 얘기한다는 얘기는 뭔가 아주 강한 어떤 그 자신감을 가질 만한 근거가 있다라는 얘기거든요. 이런 걸 좀 이상하게 생각해야 되는데 금리 올린다라는 거기에만 지금 집중을 하고 있다라는 거죠. 네. 해석을 잘못하는 거죠. 하여튼 뭐 최소 18개월 이상의 상승, 추세 이상의 상승이라고 얘기를 했어요. 근데 지금 현재 수요를 눌러가지고 경기 침체가 올지도 모른다, 뭐 이런 식으로 얘기를 하고 있고 연착륙이 불가능할 수도 있다라는 식으로 얘기를 하고 있는데 이 사람은 또 이렇게 얘기하고 있잖아요. 지금 추세 이상으로. 예. 그럼 시장이 사실 좀 깜짝 놀라야 할 부분이라고 생각되는데, 예. 이게 시장이 개장하고 나서 반영이 안 됐다라는 거죠. 네. 그리고 가계 소비는 올해까지 유지가 될 거다라고 얘기를 했어요. 가계 소비가 현재 이런 물가를 끌어내리려고 소비를 누르려고 하는데도 불구하고 소비가 유지가 될 거다라고 얘기를 했고, 연준 통화 정책은 이 인플레이션을 막기 위해서 아주 좋은 계획을 갖고 있다. 예. 이게 시장이 연준을 안 믿으니까 이런 얘기를 하는 것 같은데, 그리고 이 시장은 지금 상당 부분을 이미 반영을 하고 있다. 이 금리 인상에 대해서 반영을 하고 있다 얘기를 했고, 연준은 가장 신뢰할 수 있는 중앙은행이다라고 얘기를 했어요. 네. 신뢰가 많이 떨어져 놓으니까, 예, 굳이 나와서 이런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근데 믿어야 되거든요. 믿어야 됩니다. 지금 연준 때문에 빠지는 게 아니에요, 주가가. 예, 특정 전문가들도 그렇게 얘기하지만 연준이 얘기를 잘못해가지고 빠진다라고 보면 안 된다고 생각하는데, 지난번에 파월의 얘기는 상당히 제가 비둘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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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중에 비둘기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올해 금리 인상 경로를 이렇게 친절하게 설명한 적이 없어요. 그러면 그거를 믿고 투자 계획을 쫙 짤 수 있잖아요, 연말까지. 예. 그리고 금리가 어디까지 올라간다는지 이미 얘기한 거지 않습니까? 그러면 이미 금리는 고점을 찍었다라고 생각을 해야 되거든요. 예. 그래서 지금 채권 쪽에 투자를 하게 되는 거죠, 지금 국채에다가. 하여튼 이런 얘기를 했는데도 불구하고 요게 반영이 안 됐고, 3시에 파월이 나와가지고 지금 현재 물가가 분명하고 확실하게 내려가기까지 내려가는 걸 볼 때까지 금리를 계속 올리겠다라고 얘기를 했어요. 네. 요거에 지금 초점을 맞추고 있는 거죠. 금리를 계속 올리겠다. 네. 그리고 이 연준의 의지를 의심하지 마라고 얘기를 했습니다. 예. 여기서도 또 연준의 의심을, 연준의 그 신뢰를 이렇게 흐트리지 마라. 하여튼 이런 식으로 얘기를, 이거하고 사실 연준이 의도하는 바와 반대 방향으로 투자를 하게 되면 큰 손실을 보게 돼 있어요.
그 빅쇼트에 나왔던 그 사람 있지 않습니까? 그 사람이 뭐 애플 지금 현재 공매도 치고 있다라고 얘기를 했는데, 그렇게 하면 이제 손해 보는 거죠. 그러니까. 예, 금융위기 때 돈 벌었던 사람이 지금 이제 엉뚱한 짓을 하고 있다라는 얘기인데, 그 워렌 버핏과 반대 방향으로 지금 투자를 하고 있다라는 거잖아요. 예. 상당히 많은 양을 매도를 하고 있더라고요, 그 사람이. 그리고 그 6, 7월 달에, 6월, 7월 달에 빅 스텝은 기정사실이 아니고 그냥 계획일 뿐이다라고 얘기를 했어요. 예. 사실 연준은 지금 현재 물가의 흐름을 보고 결정하겠다라는 건데, 일단 뭐 친절하게 하여튼 그렇게 간다 그러면 올해 연말까지는 2.75까지 간다라는 거잖아요. 네. 그리고 중립금리를 넘어야 한다면 망설이지 않고 올리겠다라고 얘기를 했어요. 근데 오늘 또 우리나라 언론에서는 연준도 중립금리를 모른다라는 식으로 또 뉴스가 나왔더라고요. 예. 연준이 모르면 도대체 누가 압니까? 예. 연준은 알고 있습니다. 그리고 반도체 소재, 이게 지금 가격이 너무 많이 올라가고 있는데, 이게 네온 같은 경우는 1월 대비 10배가 올랐어요. 그리고 크립톤은 2.4배, 제논도 2.4배 정도 급등하고 있어가지고 삼성하고 SK 하이닉스가 지금 투자를 앞당겨서 진행하려고 계획하고 있다, 뭐 이런 얘기를 했고, 그리고 일본의 그 시네스 화학이라고 실리콘 금속 만드는 회사가 있는데, 이 회사도 코로나 이전 가격 대비해가지고 지금 현재 6배 가까이 급등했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어요. 지금 현재 이런 것들의 가격이 너무 높기 때문에 이게 이제 제품 가격으로 전가된다라는 거죠. 예. 가격이 앞으로 많이 오를 거다. 그리고 이스라엘이 이란 그 나탄즈 그쪽에 이제 그 핵 지하 시설이 있는데, 거기에 지금 이란이 원심 분리기를 한 1000기 정도 설치를 하려고 한다라고 얘기를 했어요. 원래 예전에 나왔던 그 국제 원자력 에너지 기구에서 그거 실사하고 나서 660기 정도를 설치할 것 같다라고 얘기를 했는데, 그거보다 훨씬 많은 1000기를 설치할 것 같다라고. 예. 이스라엘은 지금 이란이 눈에 가시거든요. 예. 그리고 솔로몬 제도가 최근에 그 친중 그 행보를 보였죠. 중국하고 안보 협정 체결했는데, 그거 때문에 뉴질랜드가 반중 노선 강경 쪽으로 선회를 했다, 뭐 이런 얘기를 했고, 뉴질랜드의 내년 집값은 마이너스 20% 정도 급락할 것이다 라고 얘기를 했는데, 그 급락을 해도 2021년도 초 수준으로 그냥 가는 거다. 예, 이렇게 얘기를 했어요. 이게 뭐 원인이 몇 개가 있는데 그 중에 이제 하나가 금리 인상입니다. 금리 인상. 예. 그리고 우크라이나에서 곡물 저장고가 지금 수용량이 거의 한계치에 도달을 했는데, 지금 여름 되면은 수확기인데 이거 창고에 더 이상 곡물을 저장할 수 없으면 농부들이 수확기에 수확을 하지 않는다라는 거죠. 그리고 지금 육로로 지금 해상이 막 봉쇄가 돼 있기 때문에 육로로 지금 어떻게 수출을 해보려고 하는데 그거는 4분의 1 정도 최대 해봤자 지금 현재 수출량의 4분의 1 정도밖에 빼내지 못한다라고 얘기를 했어요. 그래서 지금 러시아 함대를 빨리 격침해야 된다 뭐 이런 얘기를 했어요. 네. 그리고 러시아가 발트해 그 연안국 협의회를 탈퇴했다 뭐 이런 얘기도 있고, 한국무역협회에서 중국이 지금 그 핵심 지역을 봉쇄하는 거를 장기적으로 했을 경우에 우리나라에 도대체 얼마나 피해를 주느냐. 우리나라의 지금 경제의 그 기여율이 7.5%, 그러니까 거의 뭐 다른 나라들보다 가장 높은 수치인데, 그렇게 될 경우에 우리나라 성장률은 마이너스 0.52%가 줄어들 수 있다. 뭐 이렇게 얘기를 했어요. 네. 숫자일 뿐입니다. 숫자. 네. 그리고 한국개발연구원에서 올해 우리나라 성장률을 3%에서 2.8로 하향했고, 물가는 1.7에서 4.2%로 높였습니다. 네. 오늘 뉴스는 사실 뭐 이런 뉴스들 이게 시장에 영향을 좀 주고 좀 이게 좀 활기를 찾을 만한 그런 뉴스들도 저는 분명히 있다라고 생각을 하는데, 고정관념에 쌓여가지고, 네, 판에 박힌 듯한 그런 흐름을 보였습니다.
네. 시장 대응이 매우 어려운 상황입니다. 시장 반등에 대한 기대감은 전혀 없는 것일까요?
없습니다, 전혀. 네. 시장은 지금 현재 반등을 바로 기대하지 않아요. 조금 전에 말씀드렸지만 블룸버그 그 JP모건하고 UBS에서 얘기했듯이 유동성 고갈이 지금 현재 느껴질 정도로 눈에 보일 정도의 어떤 그런 게 있기 때문에 그걸 보면 지금 시장이 추가적으로 더 빠질 수 있다라고, 예, 변동성이 더 커질 수 있다, 이런 얘기를 하고 있어요. 근데 그게 아직 해소가 되었다라고 보여지진 않습니다. 근데 유동성이 고갈되기 때문에 지금 미국 high yield spread가 지금 상당히 가파르게 올라가고 있거든요. 그런 게 가파르게 위험한 그런 채권들이 금리가 상당히 가파르게 올라가거든요. 그게 가파르게 올라가고, 그 다음에 TED spread 이런 거 이게 떨어져야 되거든요. 안 떨어지는 거죠. 예, 안 떨어지고 엔화가 강세가고 뭐 이런 징후가 아직은 남아 있는 거죠. 그게 어느 정도 안정이 돼야만이 올라간다, 이렇게 보면 될 것 같고, 어제 달러가 많이 떨어졌는데 지금 2020년 코로나 때 달러 인덱스가 103이었는데 지금 105를 찍고 지금 내려오는 상황인데 달러가 너무너무 높아요. 지금 현재 그 미국 시장이나 다른 어떤 그 모든 시장들이 이 변동성이나 이런 게 거의 뭐 이런 특정 위기 때, 코로나 때 이런 거 빼고 나면 거의 최고 수준이에요, 지금 현재. 예, 너무 높고 너무 낮다. 이런 상황인데, 제가 보기에는 오늘 우리나라 환율이 지금 1266원 정도, 예. 아침에 1272원 정도였고 오늘 장중 저점은 1265원이었는데 요게 1263원이 만약에 깨져서 밑으로 떨어진다 그러면 제 생각에는 이제는 이렇게 올라갈 만한, 오늘 삼성전자를 외국인들이 매수를 조금 했어요. 계속 하루 종일 매수를 하더라고요. 보니까 JP모건 빼고 매수를 많이 했는데, 제 생각에는 이렇게 매수가 들어온다면 지금 현재 외국인의 우리나라 비중도 거의 최저치지 않습니까? 30%가 깨졌다가 올라왔는데 이제는 좀 매수를 할 여력이 있지 않을까. 다만 지금 그 유동성 그런 얘기들 때문에 공격적인 투자, 현금 비중을 늘려놓고 지금 대기하고 있는 중이지 투자를 막 실행하는 그런 거는 아니다. 근데 미국 시장이 지금 이격이 많이 벌어져 있는 상태인데 이제 뚫고 올라가면서 이제 이평선을 하나씩 하나씩 돌파를 해 갈 거거든요. 해 가는 과정에서 이제 그런 그게 좀 해소될 그런 게 발생하지 않을까. 그리고 이제 암호화폐가 너무 많이 빠져 있는 게 이게 어느 정도는 좀 완화가 돼야, 자산 가격이 이렇게 많이 빠졌는데 유동성이 당연히 부족하죠. 당연히. 예, 부족할 수밖에 없는 겁니다. 그건. 근데 재무장관이나 연준에서 금융시장은 안정적이다라고 계속 강조를 하고 있잖아요. 그러니까 겁먹지 마라, 겁내지 마라라고 자꾸 얘기하는 거거든요. 투자자들이 기다리다가 투자를 하기 시작하면 그때는 올라온다. 예, 이렇게 보면 될 것 같고요. 그리고 질문에 뭐 블록딜 했는데 어제 블록딜 했는데 오늘 왜 파냐고 이렇게 물어보셨는데, 블록딜 하면 당연히 그 다음날 팔죠. 예. 그 현대중공업 얘기를 하시는 것 같은데 맞는지 모르겠습니다. 우리은행도 팔긴 했는데, 현대중공업 그 150만 9천 주, 예, 블록딜 했고 금액이 1821억인가요? 그렇게 얘기를 했어요. 그러면 오늘 제가 계산해 보니까 12만 600원 정도 되더라고요. 12만 700원. 근데 가격이 그 가격보다 낮아요. 예, 근데 왜 파는 거냐? 예. 외국인이 5.35%를 갖고 있었어요. 근데 매각한 게 1.7%잖아요. 근데 그 5.35%는 이 현재 블록딜한 가격보다 낮은 가격에 산 것도 있다라는 거죠. 예. 근데 지금 현재 조선 비중을 늘리고 싶지 않은데 블록딜을 하니까 그럼 저거 받고 일단 받고 싸게 산 것들을 판다라는 거죠. 근데 오늘 매도량을 보면 많지 않아요. 예. 많지 않습니다. 근데 보통은 블록딜을 하면 할인해서 블록딜을 하잖아요. 8%, 10%, 12% 이렇게 할인해서 팔거든요. 그러면 바로 그 다음날 바로 팔아버리죠. 예. 상당히 많은 물량을 팔아버리는데 이번에 블록딜 가격은 높았기 때문에 오늘 매도가 많지 않다. 블록딜 하면 그 다음날 바로 팔게 돼 있습니다. 그 전에 가지고 있던 물량을. 왜냐하면 비중 확대 의견이 나왔다면은 뭐 상관없는데 그게 아니라면은 비중이 늘어나는 거잖아요. 갑자기. 그럼 그만큼 팔아요. 옛날에 샀던 거를. 예.
원래 그렇게 하는 거니까 그 단타 뭐 2, 3%라도 그 자기들은 수익을 남기는 거니까 그러고 나서 떨어지면 다시 사거든요. 예. 그런 매매 수수료도 먹어야 되니까 외국인들은 항상 그렇게 합니다. 네.
오늘도 투자자분들의 궁금증이 해소되었길 바라겠습니다.
네, 하루 오르고 하루 빠지고 이런 고정관념에서 벗어나야 되는데 그런 흐름을 조만간에 보지 않을까 싶습니다.
지금까지 최경진의 퀵시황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